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유선카드 단말기가 있는데요. 바로 키스벤에서 만든 KIS-1421 모델입니다. 이 단말기는 기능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리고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무엇보다도 AS 및 AS가 가장 잘 되는 단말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단말기를 제가 칭찬해주고 싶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이 LCD 화면입니다. LCD 화면이 굉장히 컬러풀한 파란색이죠. 더군다나 그 글씨나 숫자들이 하얀색이기 때문에 눈에 확 띕니다. 나이 50 정도 드시면 이제 눈이 잘 안 보이잖아요. 노안이 이제 오는 나이인데 눈이 조금 어두우신 분들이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리한 단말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렬한 하얀색 바탕에 검은색이죠. 검은색, 앞면이 검은색입니다. 그리고 이 버튼 버튼 하나가 굉장히 컬러풀하죠. 그래서 이 단말기를 KIS-1421 모델을 매장에 설치한다고 하면 아마 매장이 돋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그런 단말기입니다. 기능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이 테두리는 굉장히 하얀색입니다. 그래서 옆에서 보기에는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앞에서 보기에는 굉장히 강한 인상을 주는 그런 유선카드 단말기입니다. 용지는요, 여기를 누르면 여기 있죠. 여기를 이렇게 밑으로 누르면, 이렇게 밑으로 눌러 볼게요. 그러면 열립니다. 뚜껑이. 자, 열리죠. 용량이 큰 대용량 용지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용지를 집어넣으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단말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용지를 교체하는 방법이 어려워하시는 분, 용지 교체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 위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용지는요, 이렇게 넣으면 돼요. 넣은 다음에 뚜껑을 닫으면 안 되고요. 뚜껑을 닫으면 안 되고, 여기 보시면 자, 용지 확인 요망 이렇게 뜨죠. 용지 확인 요망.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용지를 연 다음에, 용지를 넣은 다음에 이걸 밖으로 빼야 됩니다. 밖으로 빼고요. 닫아주면 돼요. 아시겠죠? 어떤 분들은 뭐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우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끼우는 게 없습니다. 용지를 넣은 다음에 밖으로 반듯하게 빼낸 다음에 닫아주면 됩니다. 닫을 때는 조심히 닫아주세요. 여기를 보시면 자, 여기가 이게 용지를 절단하는 그런 기계입니다. 부품이기 때문에 쾅 닫으면 여기 이 부분에 무리가 가서 고장이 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닫아주는 게 좋습니다. 용지를 넣은 다음에 밖으로 빼고요. 조심스럽게 닫아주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를 눌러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를 누르면 이쪽이 안 닫힙니다. 자, 이렇게 눌렀을 때 용지가 이게 맞아. 이게 백지가 이렇게 보여야 됩니다. 글씨가 있는 부분은 뒤로 가면 되겠고요. 그리고 용지를 교체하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절단이 됩니다. 그래서 좋죠. 자, 이제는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에 앞서서 여기 보시면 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설치도 굉장히 쉽습니다. 여기는 자, 전원이라고 되어 있죠. 전원을 연결하면 되겠고요. 여기는 이더넷, 랜선을 연결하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핀패드라고 되어 있어요. 핀패드는 이 사인패드죠. 사인패드를 의미합니다. 이 사인패드는 반드시 이 핀패드에 연결을 해야 됩니다. 다른 곳에 연결을 하게 되면 작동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한 다음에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여기 화면이 화면 보호 차원에서 나갑니다. 예, 지금 어렴풋하게 산후물 낚시터라고 되어 있죠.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요? 아무거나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을 겁니다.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그죠? 그죠? 자, 한번 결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제는 이쪽 부분에다 넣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IC 카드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에다가 카드를 투입을 합니다. 이렇게 투입을 합니다. 이게 IC칩이 위로 가게끔 하고요. 안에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금액 누르라고 뜨죠. 그죠? 금액 누르라고 뜹니다. 그러면 1350원을 한번 결제를 해볼게요. 결제를 한 다음에 입력. 그러면 이렇게 되죠. 자, 뭐라고 뜹니까? 승인 번호고요. 금액이고요. 회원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출력 한번 해볼게요. 1번. 이렇게 출력이 되죠. 그죠? 이게 바로 영수증 용지입니다. 이 영수증을 보면 자, 키스 정보통신이라고 나와 있고요. 카드. 여기는 카드에 관련된 정보죠. 카드 번호가 나와 있고 이렇게. 그리고 일시는 2023년 6월 17일 날 결제를 했습니다. 금액은 1350원이고요. 밑에는 사업자 이 가맹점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죠. 산호물 낚시터고요. 안성시 보개면에 있네요. 자, 그 다음에 5만원 이상을 한번 결제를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 이상 카드를 다시 넣어볼게요. 자, 넣으면 금액 누르라고 뜨죠. 이때 66,000원 해볼까요? 이렇게 금액을 누른 다음에요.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여기 있죠. 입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이때 할부 개월수라는 멘트가 나오죠. 자, 할부 개월수라는 멘트가 나옵니다. 5만원 이상 결제 시에는 고객님에게 여쭤봐야 돼요. 할부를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어떤 분은 일시불로 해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어떤 분은 뭐 3개월로 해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자, 일시불로 해주세요라고 하면 여기 보시면 일시불은 그냥 입력 버튼 눌러주세요라고 해놨습니다. 입력 버튼 눌러주면 되겠죠. 여기 입력 버튼을 눌러주면 되겠고요. 3개월은 3자를 눌러주시고 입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우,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카드를 다시 넣습니다. 카드를 넣는 방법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카드는 이쪽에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금액이 누르라고 뜨죠. 금액 누르라고 뜹니다. 자, 금액을 누르라고 뜹니다. 금액은 66,000원 해볼게요. 자, 금액 누른 다음에, 금액을 누른 다음에 반드시 해야 될 일은, 그렇죠, 입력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자, 이때 할부 개월수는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그러면 고객이 일시불로 해주세요 라고 하면 입력키 누르면 됩니다. 일시불은 입력키라고 되어 있죠. 입력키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3개월은 3을 누른 다음에 입력키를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66,000원 서명을 하게끔 되어 있죠. 이쪽에 보이시죠? 서명을 해주세요. 이렇게 서명을 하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이쪽에다가. 자, 서명을 이렇게 하면, 그죠? 써지죠? 자, 그러면 자, 됐죠? 이렇게 용지가 66,000원이 출력이 됐습니다. 그리고 한번 다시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자, 결제를 했으니까 취소를 한번 해야 되겠죠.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뭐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 직전 취소 1번, 신용 취소입니다. 자, 직전 취소와 신용 취소를 알면 되는데, 주로 직전 취소인 경우에는요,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 그 전에 결제한 신용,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바로 2번 신용 취소해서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66,000원짜리 <coughs> 죄송합니다. 66,000원짜리 하나하고 1,350원짜리 결제를 했죠. 이 둘 중에 마지막에 결제한 건 어떤 건가요? 60,000원짜리가 마지막에 결제한 거죠. 이게 바로 직전 거래라고 해요. 이 1,350원은 그 전에 결제한 신용카드죠. 그러면 이거는 신용 취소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먼저 직전부터 해볼게요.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 66,000원을 취소할 때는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는 직전 취소 1번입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죠. 승인번호가 나와 있고요. 65911091, 그 다음에 금액은 66,000원이고요. 일시는 2023년 6월 17일 날 결제를 했습니다. 1번 진행이죠. 자, 그러면 서명을 다시 해달라고 합니다. 서명을 한번 이쪽에 한번 해볼게요. 다시 서명을 해봐야 되겠죠. 이쪽에 서명을 이렇게. 자, 되죠? 그러면 취소가 됩니다. 자, 취소가 됐죠. 이렇게 마이너스 66,000원이 취소가 됐고요. 그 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취소 버튼을 눌러주시고 2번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용 취소했어요. 그러면 카드를 읽히거나 삽입하세요. 카드를 넣어주면 되겠죠. 자, 카드를 한번 넣어줘 볼게요. 이쪽에. 자, 이쪽에 넣어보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아이고. 카드를 넣어드릴게요. 한번 넣어주면, 자, 어떤 멘트가 나오는지 볼게요. 자, 이렇게 나오죠. 자, 뭐라고 나와요? 거래일시는 6월 17일이고 11시 53분에 결제를 했네요. 롯데카드고 1,350원입니다. 그죠? 승인번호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진행 1번. 자, 이걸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단말기 KIS-1421가 정말 좋은, 제가 칭찬하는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어떤 거냐면, 자, 지금 취소해서 직전 취소는 누구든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해서 하시는데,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신용 취소는 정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신용 취소는 그 전에 결제한 신용거래, 신용카드 취소할 때 신용 취소해서 한다고 했는데, 이 키스밴 1421, 키스밴 외에 다른 밴들 있죠. 뭐 코세스, 이런 뭐 스마트로 이런 단말기들은 직전 취소할 때 카드를 넣은 다음에, 신용 취소할 때요. 카드를 집어넣은 다음에 뭐 유효기간 집어넣고 승인번호 집어넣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건가요? 자, 원거래 날짜 언제 결제했는지 그런 걸 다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취소를 하게 되어 있는데, 이 키스밴에서 만든 이 KIS-1421 유선카드 단말기는 그냥 집어넣으면, 카드를 집어넣었을 때 이 KIS-1421 유선카드 단말기는 이 카드 거래 내역들을 다 불러와 버립니다. 그러면 거래 내역들을 불러오고 그걸 취소하면 되는 거예요. 그 중에 해당되는 그 거래건만 취소하면 됩니다. 너무 쉬운 거예요. 뭐 유효기간이나 뭐 금액이나 뭐 유효기간, 뭐 금액, 그다음에 승인번호 넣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리합니다. 자, 직전 취소도 쉽고요. 그 전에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 쓰는 신용 취소도 너무 쉽기 때문에 제가 이 단말기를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카드를 집어넣어 볼게요. 다시.
자, 취소 버튼을 눌러준 다음에요. 자, 2번 신용 취소죠. 2번. 그 다음에 카드를 넣어볼게요. 카드를 넣으면 자, 이렇게 뜹니다. 이 단말기가 불러오는 거죠. 이 카드 결제 내역들을 불러옵니다. 이게 맞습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맞나요? 거래가? 확인해 보세요. 맞으면 1번 진행하세요. 이 얘기입니다. 1번. 해당 거래를 취소하시겠습니까? 진행은 입력이죠. 그죠? 입력하면 진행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입력. 그럼 취소가 되는 거예요. 회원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1번 키 출력. 그럼 출력이 되잖아요. 누르는 게 없었죠. 그죠? 뭐 유효기간을 누르거나 뭐 결제 금액을 누르거나 카드 번호를 누르거나 뭐 이런 것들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편리하죠. 취소하는 것도 굉장히 쉽습니다. 자, 취소하는 걸 좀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삼성페이도 우리가 삼성페이도요, 한번 거래를 하고 취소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삼성페이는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가지고 다니는 그 카드가 삼성페이예요. 이렇게. 그러면 비밀번호를 당연히 눌러야 되겠죠. 비밀번호를 누른 다음에 자, 이렇게 준비가 됐죠. 자, 그러면 스마트폰이죠. 이게 스마트폰 뒷면입니다. 카메라가 있는 쪽이 뒷면인데요. 이 뒷면을 여기에다 갖다 대면 돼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면 돼요. 볼게요. 자, 되죠? 볼게요. 이렇게. 자, 됐죠? 다시 한번. 자, 됐죠? 이렇게 하면 돼요. 반드시 뒷면입니다. 카메라가 있는 뒷면을 이 부분에다가 갖다 대면 돼요. 이 부분에다가. 다시 한번 대볼게요. 자, 됐죠? 금액 누르면 되겠죠? 자, 금액 눌러주고 이제 하시면 됩니다. 회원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1번 키 출력. 그럼 이렇게 이제 삼성페이가 이제 결제가 된 거예요. 자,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시겠고요. 취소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취소 버튼. 자, 그러면 직전이죠. 마지막에 결제한 거죠. 그러면 직전 취소 1번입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자, 1번이고 금액은 2,500원입니다. 1번 진행입니다. 그럼 취소가 되겠죠. 이렇게. 회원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1번 키 출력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500원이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그 학원을 운영하시는 그 원장님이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아침에 전화가 온 거예요. 뭐라고 전화가 왔냐면 삼성페이 결제를 못 하시더라고요. 예, 예. 잘 안 해보니까 못 할 수도 있겠죠.
삼성페이 결제할 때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누르지 마세요. 이 카드 단말기에서 어떤 걸 눌러서는 안 됩니다. 그냥 고객님이 삼성페이 결제를 원하는 고객님이 계시면 그 고객님이 본인의 이렇게 비밀번호를 눌러서, 잠깐만요. 이걸 줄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줄 겁니다. 그러면 고객의 휴대폰을 잡아서 여기 뒷면이죠. 뒷면에 있는 부분을 이분에다 갖다 대면 돼요. 일단 먼저 갖다 대면 돼요. 그 다음에 자, 이제 진행하면 되죠. 이제 그분에게 받을 금액을 집어넣으면, 그분에게 받을 금액을 입력하면 되는 겁니다. 삼성페이도 먼저 이렇게 갖다 대는 거예요. 버튼, 어떠한 버튼 뭐 누를 필요가 없죠. 그냥 이렇게 갖다 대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금액을 눌러서 진행하면 돼요. 카드 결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분들은 뭐 어떤 버튼을, 신용 버튼 누른 다음에 여기 뭐 신용 누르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이렇게 고객의 카드를 받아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죠? 고객의 카드를 받아서 집어넣으면 돼요. 근데 이제 이건 일반 사인패드죠. 근데 멀티패드가 있는 경우에는 먼저 신용 버튼을 누른 다음에, 승인 버튼을 누른 다음에 1번 신용을 눌러준 다음에 그때 이제 고객이 꽂게끔 되어 있어요. 멀티패드는. 근데 이거는 멀티패드가 아니니까 뭐 설명은 나중에, 멀티패드 결제 방법은 제가 나중에 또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쪽에다 갖다 대라. 먼저 스마트폰을. 그러면 결제가 되는 걸 제가 보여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을 우리가 또 발행하는 법을 좀 아셔야 되겠죠. 현금 영수증은요, 여기 보시면, 자, 현금 영수증은 여기 현금이라고 있습니다. 현금을 눌러주시고, 그러면 소비자 소득공제가 있고요. 사업자 지출증빙이 있죠. 소비자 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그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주는 그런 기능이고요. 사업자 지출증빙은 그 고객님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하는 기능입니다. 자, 그러면 해볼게요. 실전으로 한번 제가 상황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현금 영수증 해드릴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소비자 소득공제를 해드릴까요? 고객님, 사업자 지출증빙을 해드릴까요? 사업자 지출증빙을 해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사업자 지출증빙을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주면 돼요. 자, 물론 고객이 여기 사인패드에다가 본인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이제 발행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물어보면 됩니다. 고객한테. 고객님, 사업자 번호가 몇 번인가요? 네, 410 2531208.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1,000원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된 거예요. 자, 보세요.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됐습니다. 현금 영수증인데 여기 보시면 지출증빙으로 해줬다는 얘기예요. 지출증빙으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했다.
지출증빙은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이렇게 보면 여기 사업자 번호가 나와 있죠. 이렇게 410-25-31-208, 이게 제 사업자 번호입니다. 자, 현금 영수증 한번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취소도 간단합니다. 취소는요, 여기 취소 버튼 있죠. 취소 버튼을 눌러준 다음에, 아, 죄송합니다. 취소가 아닙니다. 현금 영수증 취소할 때는 현금 버튼을 눌러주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5번 현금 영수증 취소라고 되어 있죠. 5번을 눌러주시고요. 자, 소비자의 소득공제 취소인가요? 지출증빙 취소인가요? 지출증빙이죠. 2번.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거래 취소 1번이죠. 자, 취소 번호가 나와 있어요. 취소 번호는 영수증에 보면 나와 있어요. 여기 0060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0060. 자, 그러면 진행 1번이죠. 1번을 뭐 거래일시가 6월 17일이고 현금 영수증인데 지출증빙으로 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사업자 번호가 나와 있고 금액, 그 다음에 승인 번호가 나와 있어요. 맞으면 1번 진행입니다. 자, 해당 거래를 취소하시겠습니까? 진행은 입력이죠. 입력 버튼 여기 있죠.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이제 취소가 되겠죠. 이렇게 취소가 됐습니다. 마이너스 1,000원. 이렇게 해서 현금 영수증도 한번 취소해 보고요. 그 다음에 신용카드 결제 다 해봤어요. 이 KIS-1421 모델입니다. 이 모델을 선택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너무 튼튼하고요. 그리고 AS가 일단 잘 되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회사에서 만들었습니다. 광우정보통신이라고요. 그 회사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유선카드 단말기를 유통하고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AS가 가장 잘 됩니다. 그리고 여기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마지막 거래가 여기 표시가 돼요. 여기 마이너스 1,000원, 아까 지금 방금 현금 영수증 지출증빙인데 취소를 했다라는 얘기가 이렇게 나오죠. 그죠? 현금 영수증을 취소했다. 현금 영수증을 취소했는데 지출증빙을 취소했다는 얘기예요. 마이너스 1,000원. 여기에 마지막 라스트 거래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보면 이런 경우도 있죠. 한참 고객님과 이야기하다 보면 이분이 결제를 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를 보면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단말기는 그런 점에서도 굉장히 세심하게 소비자 가맹점 대표님들의 어떤 편의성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뵙겠고요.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TV는 전국으로 카드단말기 포스기 키오스크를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장 오픈 시에 저에게 전화 주십시오. 제가 직접 방문해서 카드단말기 포스기 키오스크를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